와, 여기 그 폭포 이름이 있을 것 같아요.
네, 육담폭포라고 해서 물이랑 암석이 만나가지고 소용돌이 치면서 이제 6개 포트홀이 생겼어요.
아.
그래서 상단부터 해가지고 6개 포트홀이 생겨서.
그래서 육담, 6개의 그 항아리 모양의 그런 물 웅덩이가 있다, 이런 말이군요.
네. 네.
정말 아름답습니다. 네.
<laughs> 네.
와, 진짜 대단하네, 여기 오니까요.
네, 진짜 더 웅장해지고 있습니다.
예. 아, 근데 출렁출렁 되니까 어지러워.
고소공포증 있으세요?
고소공포증도 있는데 거기다 이게 출렁대니까 어지러워요.
오. 아우.
여기 와서 막 쓰러지는 사람 없어요?
있죠, 있죠.
어머나. <laughs>
조심하셔야 돼요. 옆에 잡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아. 야, 근데 여기가 육담폭포라 그랬잖아요.
네. 네.
폭포의 시작인 것 같아. 아, 이게 참, 저 바위를 다 깎아 먹었잖아요. 그리고 여기 절벽 좀 봐봐. 하나하나 볼거리가 너무 많아, 여기. 네?
힘들지 않은 코스인데도 볼 게 많아가지고.
아, 설악산에 산양 살죠?
네. 네.
산양. 가끔 보여요?
멸종 위기종인데 요즘 먹이를 찾으려고 사냥들이 많이 밑으로 내려와가지고.
밑으로 내려오는구나.
네.
그럼 이런 데도 막 걸어 다니겠네요, 걔네들이.
맞아요. 사냥들이 암벽을 더 잘 타죠. <laughs>
걔네들은 아찔한 걸 좋아해.
맞아요.
아, 그럼 개체수가 많이 줄었구나.
네.
야, 근데 여기에 서니까 이 육담폭포의 풍경이 압도적이네요. 압도적이에요, 압도적이에요.
맞습니다.
산과 물과 계곡과 폭포와 다 모든 게 여기 다 있네요.
조금만 더 가시면 더 좋은 폭포들이 있어가지고 더, 네, 보러 가시죠.
아, 그래요?
네.
좋습니다. 야, 오늘 내가 호강하네.
<laughs>
자, 우리 가봅시다.
네.